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일일 목요일 KBFD 뉴스입니다. 하와이 백향목 교회와 굿사마리탄 재단이 홈리스 자활농장과 푸드뱅크 운영 기금 마련을 위한 행사를 가졌습니다. 올해로 십육 년째 로컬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푸드뱅크 사역과 홈리스 자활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하와이 백향목 교회와 굿사마리탄 재단이 오늘 오전 알라모아나 호텔에서 운영 기금 마련 행사를 가졌습니다. 오늘 행사에는 푸드뱅크 관계자들을 비롯해 주의회와 시의회 관계자들, 한인과 로컬 주민 삼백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오늘 행사장을 찾은 존 미즈노 주 하원 의원은 축사를 통해 정부가 고민해야 할 홈리스 문제를 민간 차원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백향목 교회와 굿사마리탄 재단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Number one importance, homelessness is a top issue in our state. And so what the Good Samaritan Foundation and Cedar Church and Pastor Kim is doing is the most important thing. They're giving a model to allow homeless to be self-sufficient and become whole again and transition back to society. So this is the top initiative for the state of Hawaii.
김덕환 목사는 인사말을 통해 백십오 년 전 초기 한인 이민자들이 하와이 주민들에게 도움을 받았던 만큼 이제는 그 고마움을 돌려줘야 할 때라고 말하고 백향목 교회와 굿사마리탄 재단이 펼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 한인 동포들의 많은 지원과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매주 우리가 다섯 차례씩 푸드뱅크 사역을 하는데 일주일에 이천 명 이상씩 이 로컬 가난한 사람들을 먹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영 자금을 이렇게 모집하기 위한 그런 fundraising 행사가 되겠고요.
백향목 교회와 굿사마리탄 재단은 지난 십육 년 동안 불우한 이웃을 대상으로 매주 다섯 차례에 걸쳐 이천여 명에게 음식을 제공하는 푸드뱅크 사역을 실시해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와이아나에 밸리 홈리스 자활농장을 통해 마약 중독자와 홈리스들의 재활과 자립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김덕환 목사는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장기적으로 백향목 교회를 허물고 이곳에 노숙자들을 위한 팔 층짜리 쉘터 아파트를 건설하는 것이 목표라고 밝히고 한인 동포들의 많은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오늘 행사에는 재활에 성공한 홈리스 합창단과 훌라 댄스팀들이 공연을 펼쳐 눈길을 끌었습니다.